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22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2절 말씀입니다. 제가 바로 봉독하겠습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요, 다시 오시는 주님, 다시 오시는 주님 이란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열심히 일한 땀 흘린 대가를 바라는 것이 아마 인지상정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보다 더 나은 삶, 더 발전된 자아를 위해 잠을 덜 자고 그리고 힘쓰고 애쓰고 땀 흘리면서 노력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히브리 11장 6절에 보게 되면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시면서 자기를 찾는 자에게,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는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을 찾는다. 무슨 얘기일까요? 잠언서 3장 6절에 보게 되면요, 범사에 주를 인정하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밥을 먹든지 어딜 가든지 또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육신은 그 시간과 공간에 얽매일 수 있지만은 우리 정신만큼은 그러지 않거든요. 자유롭습니다. 기도하라는 얘기죠. 무시로, 영으로, 마음으로. 무슨 일을 하나 결정을 하려다가도 하나님께 먼저 아뢰옵고 기도하면서 그리고 이 기도의 응답을 받고 그렇지 이렇게 가는구나. 그게 바로 범사에 하나님께 인정을 하는 것인데, 아니야 이건 내가 해볼게 하다가 안 되면은 에이, 안 됐네 가볍게 넘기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구속 역사는 <clears throat> 에덴 동산을 시작으로 광야 성막과 솔로몬 성전과 스룹바벨 성전으로 이어져 오면서 예수님 부활 승천을 계기로 교회의 탄생으로 그 맥을 이어왔습니다. 이 교회는요, 에덴 동산이 바로 그 바탕이고 그 터고 그 뿌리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구속 역사를 이루는 마지막 보류입니다. 교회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근거로 해서 성도들은 날마다 시마다 자기 자신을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아, 내가 이게 잘못됐구나, 내가 이걸 고쳐야겠구나 하면서 스스로 성전을 만들어가는 그러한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는 반드시 때에 맞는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으로 무장한 성도는 궁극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무슨 목적을 가져야 되느냐, 마귀의 일을 멸해야 된다 그랬어요.
마귀의 일, 우리 생활 가운데 나의 자신의 마귀, 내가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그러한 생각, 그러한 행동, 그러한 삶. 베드로가 그랬거든요. 주여, 어디로 가든지 제가 주를 쫓겠습니다. 아, 네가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는구나. 사단아 뒤로 물러가라 그랬거든요. 교회에서 주시는 말씀으로 무장을 해가지고 마귀의 일을 멸하면서 히브리 10장 13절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이 발등상이 되기까지 지금 기다리고 계신다 그랬어요. 그 정도 우리는 능력이 되고 그 정도의 위치에 지금 있는 것입니다. 이걸 자각을 하고 이게 성찰을 통해서 아, 내가 이렇게 존귀한 존재고 내가 마귀를 멸할 수 있는 그러한 존재까지 있군요. 이 마귀는요, 예수의 이름만 들어도 도망간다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의 이름만 가지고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매번. 그 이름만 들어도 마귀는 도망가요. 그 이름의 권세를 받은 사람이 누구냐? 성도. 근데 삶이 힘들어. 맨날 그냥 몸이 아파. 무슨 일을 하려 해도 마음대로 안 풀려. 가요. 내 자신이 이게 뭐야? 스스로 약해지고 스스로 자학하고. 그럴 필요 없어요. 누가 좋아합니까? 마귀가. 왜 마귀한테 당하나요? 빌립보 4장 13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치고 나가고 믿고 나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는 거죠. 꼬부라들고 아 나는 안 돼, 안 돼, 안 그러면 하나님이 도와주려고 해도 아유 그럼 넌 그렇게 해라. 그렇게 살다가 알아서 해라. 그러지 않으시겠습니까? 사람도 그런데 하나님이 안 그러시겠습니까? 또한 <clears throat> 고린도후서 5장 10절 말씀에 보게 되면요, 그 행한 대로 심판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라면은요, 반드시 선한 행위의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coughs> 3장 12절에서 15절을 보게 되면요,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각 공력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력을 밝히리니 공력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반드시 한번 시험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쌓아왔던 믿음의 탑, <coughs> 신앙의 탑은 반드시 한번 시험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15절에 보게 되면은 공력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기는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서 얻은 것 같으니라. 단련되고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 뭐를 단련시키나요? 잠언서 17장 3절에 보게 되면은요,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단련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야곱도 그랬죠, 요셉도 그랬죠, 모세도 그랬죠, 노아도 그랬죠. 역대 선지자들 전부 다 뭐를 마음을 단련시켜가지고 능히 어떠한 환난이 오더라도 이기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공력은 공동 번역에 찾아보게 되면은 각 사람이 한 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사람이 드린 정성과 힘, 그러면 여러분들이 살면서 드린 정성과 힘, 내가 믿음으로 했던 것들, 그런 것들이 나중에 다 그대로 드러난다. 공력으로 시험받는다. 불 가운데서. 지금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라. 이 공력을 이렇게 쌓아야 된다는 거죠. 먹든지 화장실에 가든지 마시든지 누군가 대화를 하든지 하면서 대화를 하되 영으로서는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 자기 자신이 바뀌어야 돼요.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이처럼 그렇게 공력에, 선한 공력으로 사는 것에서는 반드시 보상이 있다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0절에서 41절 보게 되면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고 해의 영광도 다르며 달의 영광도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도 다르다 그랬어요. 공력의 차이죠. 그 공력이 어떻게 쌓았느냐에 따라서 그 영광도 다르다 그랬습니다. 또한 하늘도요, 1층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3층층으로 되어 있다고 고린도서 12장 2절에서 4절을 읽어보면 분명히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자기가 경험을 한 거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14년 전에, 그러니까 14년 동안 얘기를 해야 이해를 못해, 사람들이. 얘기를 해야 이해도 못하고, 야, 이런 세계가 있다. 내가 진짜 갔다 와봤는데 이렇게 좋은 세계가 있다. 사람이 말을 해도 감히 형용할 수 없는 말이다. 감당을 못하는 말이다. 그런 세계를 갔다 왔다. 얘기를 해도 이해를 못하니까 14년 동안 숨겼습니다. 이제 갈 때가 되니까 말씀을 하죠. 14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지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냐. 영어로 갔다 왔는지 변화돼서 갔다 왔는지 자기는 모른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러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몸으로 갔다 왔는지 뭘 갔다 왔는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니 그가 낙원에 이끌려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가면서 감당 못하는 말이 어디 있습니까? 아, 첫 아기를 낳았다. 아, 몇 시 몇 분, 아, 기억을 다 하죠. 그 애가 처음 아빠 엄마 할 때 기억 다 하죠. 다 감당하거든요. 그거에 수십 배, 수만 배 감당 못하는 말. 야, 이렇게 좋은 세계가 있구나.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걸 체험을 하다 보니까 뭐라 그랬습니까? 야, 나는 빨리 죽어서 하나님 나라 가는 게 좋아. 그러나 내가 가면은 너희들한테 이 말씀을 전파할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안 죽는 것도 너희한테 유익이라 그랬어요. 이 세상 떠났어요. 마음은. 오늘 죽든지 내일 죽든지 난 이 세상이 정이 없다 그랬어요. 0.001%도 사도 바울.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소중히 여긴다. 그 얘기거든요. 그래서 벌써 바벨론 같은 세상 다 떠났지 않습니까? 마음으로는 사도 바울은. 그 재림 때에는요, 아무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안다 그랬거든요. 재림에 대해서는 여러 현상, 여러 각도로 말씀하고 있으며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4절에 죽은 자의 부활로 오신다 그랬습니다. 유다서 1장 14절에는 의로운 많은 성도들과 함께 오신다고 했습니다. 또한 천사들과 함께 오기도 하고 구름을 타고 오시기도 한다 그랬습니다. 다양한 모습을 재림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아무도 모른다는 때에는 우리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 어떻게 준비를 해야 돼? 아니, 언제 날짜를 알면은 내가 그 날짜에 준비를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까요? 언제 내가 시험이다. 그러면은 그 날짜를 알면은 준비를 해야 되는데 날짜가 바로 내일 모레 닥친다 그러면 준비할 시간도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야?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을 얻을 만한 때라. 지금부터 공력을 쌓아라. 그 얘기거든요. 잠언서 15장 23절에 보게 되면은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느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때에 맞는 말, 무슨 말입니까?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내가 믿어지지 않는다면은 그것은 나의 때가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닌다고 해도 주어지는 말씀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한다면은 그 말씀은 때에 맞는 말씀이 될 수가 없습니다. 깨닫는 사람에게 때에 맞는 말이 되는 거죠. 그 성경은 사단과 악한 영들의 방해 공작으로 인해서 비사와 상징으로 되어진 말씀이거든요. 그러나 마지막 때는 깨어있는 자에게만 비사와 상징이 아니라 마치 거울을 보듯이 밝히 알려준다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걸 알아야지만 마지막 때 비밀을 알고 때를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깨어서 말씀을 영접하는 성도에 따라, 정도에 따라 앞당겨질 수도 있고 때가 늦춰질 수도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때를 앞당길 수도 있고 늦출 수도 있다. 대단하죠, 성도가. 근데 우린 몰라요. 그게 뭔 말이야? 그러니까 깨닫지 못하면 존귀에 처하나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굉장히 우리가 존귀에 처한 위치인데도 몰라요. 육신에 쪄들어서 살아가지고 영의 차원은 생각을 못합니다. 육신의 차원에서 영어를 보니까 한계가 있고.
노아 때는 노아가 심판의 중심이었죠. 노아가 방주를 완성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은 심판을 했습니다. 방주를 완성을 했을 때 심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심판의 중심은 노아였다는 것입니다. 날짜를 정해놓은 게 아니에요. 방주를 완성했을 때 노아가 심판의 컴파스였죠. 딱 중심이 됐습니다. 우리는 지금 재림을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그분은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했는데 계시록 1장 7절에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또한 구름이 아니라 아버지의 영광으로 또 오시겠다는 말씀을 하셨고, 근데 아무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안다고 했고, 어떻게 준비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모든 것이 우리 각자 개인에게 분명하지 않고선 우리 믿음이 온전해질 수가 없는 것이죠. 모르는데, 어둠 속에 있는데. 자, 아모스 3장 7절에 보게 되면요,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에게 보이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행함이 없으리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휘장 돌아가셨죠. 휘장이 찢어졌죠. 이제 여러분 각자가 대제사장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각자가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 되어야 각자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어떤 사람을 통해서 받는다 그러면은 저짓거리합니다. 그러니까 각자, 아, 내가 대제사장이구나 깨닫는 만큼, 이 말씀을 깨닫는 만큼, 아, 내가 그렇게 가까이 갈 수 있구나. 그 왜 휘장을 왜 찢어졌겠어요? 그 지성소에 누가 대제사장만 들어가는데 휘장 찢어졌다는 얘기는 여러분들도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뭘로? 기도로, 말씀으로, 경건하게, 구별되게, 세상과 짝하지 않는 그러한 신앙, 그러한 공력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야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는 거죠. 야, 이렇게 된다. 때는 이렇게 이렇게 된다. 7일 전에 알려줬지 않습니까? 그러한 준비를 하고 하나님이 봤을 때 네가 분량이 찼구나 그러면 미리 알려주죠. 노아 때와 같다면서요. 마지막 때는. 노아 때가 그랬다는 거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청사진은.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똑같은 하나님이지 다른 하나님입니까? 스스로 신실한 종이 되어야 돼요. 아브라함이 벗이 되었을 때 하나님과 벗되었죠. 어떻게 됐습니까? 롯이 머무는 소돔과 고모라 심판날을 알았습니다. 벗되었을 때 알았어요. 누구한테 들은 게 아닙니다. 마지막 때는 듣는 거 아니에요. 듣는 게 아니라 말씀이 선포되고 말씀을 듣고서 깨달으면은 그 말씀대로 하면은 신앙의 장성함을 이뤄서 그 마지막 때는 어린아이도 알게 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벗이 되었을 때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알려줬어요. 벗이 안 되었다면 알려줬겠습니까? 그 마지막 때는 롯의 때와 같고 노아의 때와 같다 그랬습니다. 히브리 6장 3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내가 하려고, 그건 또 교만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예수님도 부활했을 때 신령한 영을 하나님께서 부어줬기 때문에 부활을 한 겁니다. 예수님이 자체적으로 된 게 아닙니다. 롯의 아내는 죽음 앞에서도 옛날 모아놨던 재산 아깝거든요. 한순간에 다 무너지고 하나님 다 불타게 생겼으니까 돌아봤잖아요. 근데 롯은 어떤 신앙을 가졌습니까? 아내가 그렇게 죽은 앞에서도 흔들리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떠한 심판이 오고 가족이 다 불살한다 그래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이, 아, 구원을 받는구나. <coughs> 노아는 방주 짓는 동안에 수많은 사람들부터 비난과 조롱을 받았잖아요. 야, 내가 벌써 보니까 한 30년 전부터 40년 전부터 70년 전부터 아직까지 방주 짓고 있더라. 나는 중간에 진짜 홍수가 몇 번 크게 와가지고 네 말대로 세상이 멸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 무지개 뜨더라. 아, 얼마나 비난과 조롱을 받았습니까? 우리 봐봐요. 세상 끝난다 하면 다 웃어요. 세상 사람들. 여러분들 지금 주보 가지고 전도한다고 뭐 아파트 돌거나 지하철 돌면 다 웃어요. 다 비웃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처럼 흔들림이 없이, 그래, 그날은 온다. 너희 말이 맞나? 내 믿음이 맞나? 한번 해보자. 아, 이러한 배짱 가지고 살아야지. 어디 가서 용기가 있고 힘이 생기고 누가 조그만 어떤 환란이 온다 그래도 툭툭 털어내면서 이겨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잠언서 4장 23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마음을 다스려라. 사소한 거에 흔들리지 마라. 그 얘기거든요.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인자의 임함은 노아 때에 같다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24장 42절에 그 말씀이 있죠. 신앙생활에 잠이 들면은 주님은 도적같이 오신다고 했습니다. 구약 4000년 동안 예수님은 자기 땅, 자기 백성에 올 것을 수십 번, 수백 번 예언을 했어요. 영접하는 자 아무도 없었습니다. 태어나실 장소와 처녀의 몸으로 날 것까지 분명히 알려줬거든요. 못 믿었어요. 반면에 깨어있는 세례 요한의 아버지와 어머니, 양치기 목자들, 동방박사들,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 시몬 안나, 세리와 죄인들은요, 예수님을 만남을 허락받았습니다. 깨어있는 자라 그랬습니다. 이처럼 깨어있는 자들에게는 도적같이 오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그 아모스 3장 7절에 자신의 종에게는 알려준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실한 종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누구 종을 찾아가라. 그거 아니에요. 내가 각자가 제사장이라 그랬잖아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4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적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라. 깨어있는 자, 어둠에 있지 않으면요, 하나님이 영으로서 마음에 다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이런 차원까지 우리가 올라가자는 거죠. 주님은 이 땅에 오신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신다 그랬죠. 히브리 9장 28절에. 한마디로 얘기하면요, 말씀이 피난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이 말씀으로 우주 만물 창조했지 않습니까? 가라사대 그대로 되니라. 그러니까 이 말씀으로 우리까지 창조를 해야 돼요.
근데 말씀을 우리가 거부하지 않습니까? 내 생각, 내 경험, 내 삶의 모습 가지고 말씀을 잣대질하지 않습니까? 마지막 때는요, 어린 양이 어디든지 인도한다는 얘기는 그 말씀이에요. 자기 자아가 살아있으면 말씀이 이렇게 간다 그러면, 야, 이거 검은색인데 어떻게 이게 하얀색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셔? 아니, 하나님 하얀색이라고 하얀색으로 바꾸면 되는 거죠. 그리고 자기 생각으로 막 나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으로 하나님 말씀을 난도질하고, 아, 이건 아니다. 그러니까 자기 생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그러니까 어린 양이 어디든지 인도를 할 때 따라가질 못합니다. 그걸 따라갔던 사람이 에녹이고 따라갔던 사람이 엘리야거든요. 동행이죠. 말씀에 내 생각을 맡기고 내 마음을 맡기고 말씀에 내 생각을 위임시켜가지고 말씀이 지시하는 대로 따라가는 거. 그러니까 세밀한 가운데 거한다 그랬거든요. 진짜 하나님께 응답을 받기 위해서 작정 기도를 하고 쫙 마음 가운데 마음을 쫙 비워놓고 오로지 맡긴다 그러면 마음 가운데 세밀하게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러면은 확신이 오죠. 그럼 그들이 밀고 나가요. 아, 이게 응답이구나. 그러면 그 일이 안 될 리가 있겠습니까? 100% 되지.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내 자신을 관리하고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게 항상 모으고, 그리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게 말씀을 딱 붙잡고, 그리고 세상 얘기 듣는 거 다 잘라버리면서 오로지 그냥 말씀만 믿고 나가다 보면 어떻게 되냐? 영이 맑아져요. 영이 맑아지면요, 이 세상에 선악이 분별이 되고 어디로 가야 될지 길이 보입니다. 아, 이게 이 하나님이 이렇게 가라고 안내하시는구나. 세상의 모든 잡스러운 거, 악한 것들을 보게 되면 막 싫어집니다. 영이 맑아지면 죄가 싫어져. 죄를 보게 되면은 사람은 미워지질 않는데 그 죄 자체가 싫어지니까 막 인상이 찌그러지고 고개가 막 돌아가요. 롯이 그랬거든요. 롯이 베드로서에 보면은 마음이 의인 롯은 심령이 상해서 소돔과 고모라 문 밖에 있다 했어요. 그렇게 돼야지만 세상과 분리가 되고 구별이 되는 거죠. 그 재림 때는 어떻게 되느냐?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대로 가다 보면 하나님이 나중에 때가 되면은 다 신실한 종에 알려주듯이 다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우리 평강제일교회 성도들 때가 때인 만큼 자아를 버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아가면서 오직 말씀만 승리함으로 마지막 때를 구별하고 때에 맞는 삶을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두 손 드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coughs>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